나이가 많아, 꿀 나이가 많네요.
나이가 많은데 쌍둥이를 한 마리씩 두 마리 놓고 2년 후 쌍둥이 네 배나 여섯 배 나왔는데
예. 총 여섯 배를 낳는데 쌍둥이를 네 번이나 낳았어요?
아니 여섯 번 넘어요.
네 번 낳고
아니 여섯 번 넘어요.
여섯 번 넘었는데 가입도 작아 쌍둥이를 네 배나.
어, 그러면은 사장님은 엄청 좋았겠네요.
그러니까 이거는 뭐 위기잖아 이래도.
예.
우리는 한 다섯 배는 넘으면 네 배나 다섯 배는 다 파는데 이거는 그래서 위기고 있잖아요.
예. 그러니까 한 번은 쌍둥이를 넣, 넣을 수 있어도 네 번을 쌍둥이 넣, 그러니까 달아서 계속 낳았어요?
달아가 났어요. 예. 5분에면 한 마리 나.
이번엔 한 마리 낳았어요?
네, 5분에 한 마리 여기 새끼고 가다 나.
아, 진짜 대단한 소네요.
음. 그 돈 얼마나 많이 벌 이게, 이거, 한 마리는 500만 원, 400만 원, 500만 원, 두 마리는 1000만 원, 900만 원.
무조건 키워야 될 거 아닙니까?
네. 그래서 이것도 올게도 그냥 넣어놨어요.
아, 올해도 수정 들어가 있어요?
수좀 들어가 있어요.
예.
올게 싸지, 이거 놔놨어요.
아, 여기 있어요?
이거 송아지, 암송아지, 뭐 먹이려고 해놔.
예. 저, 저것만 쌍둥이를 많이 놓으면 자, 그 딸들도 쌍둥이 놓을 확률이 좀 더 높던데요.
보세요. 네, 높아요.
그렇지 그러니까
예.
그래서 이어나는 거예요.
예.
예.
먹이려고.
얘는 진짜 사장님한테 많은 도움을 줬겠네요.
돈 주는 거예요.
예.
우리 집에서 이 제일 큰 소입니다. 우리 집에서 제일 큰 소예요.
예.
덩치가.
사장님은 나이가 좀 있어도 많이 키, 오래 키우는 편이네요.
예, 우리 다 나이 들지.
다섯 마리, 여섯 마리 다 그렇게 키워요.
예. 코뚜레를 이렇게 키우는데도 싹 다 했네요.
예.
예?
코뚜레를.
코들에 다 해야지, 그러면. 이 수정, 새끼 놓는 소를 코드레를 꼭 해야 돼.
아, 사장님 옛날부터 코뚜레를 계속 했어요.
아우, 그럼요. 코드레를 해야 소가 사람이 관리하기가 쉽죠.
예. 예.
그냥 남자애는 관리가 안 되잖아요.
그렇죠. 어.
소를 이렇게 붙잡아야 되고, 새끼를 그거 해야 되고.
확실히 편하던가 코뚜레 하니까요.
네.
와, 근데 저 네 번, 네 배를 쌍둥이로 낳았다는 건 진짜 대단하네요.
네.
사- 이러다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오시겠다.
네 배나.
예.
한 마리 죽여버려.
아, 네 배 중에서 여덟 마리 중에서 한 마리 죽였어요.
한 마리 죽여버려.
그래도 잘 키우셨네요.
아니, 그것도 몰라도 그러잖아요. 한 마리 낳아놓고 두 시간 후에, 두 시간 후에 낳대.
예, 저희 처음에니까는 저희 쌍둥이인지 뭔지도 모르고.
한 마리 낳으면 좋다고 가만히 있었지만, 내 이게 또 한 마리 낳았는데 죽어버려.
예. 아, 한 두 시간 있다 났어요?
예.
그래고 죽여버려. 그 다음부터 딱 손님은 두 마리지 두 마리 딱 꺼내와 키우고 키우고 세 배는 키하고 살았어.
대단한 소네요.
음. 도움이 많이 돼요. 이런 소는.
예.
그래서 이 날 늙더라도 이긴다.
예, 넉 달이라도 얘는 계속 키워도 사장님한테는
또, 또 배 새끼 일어나서 또 두 마리 들어있지 기대를 걸고 또 이어놓는 거지.
<laughs> 예, 그래, 그래도 되겠네, 얘는. 대단하네요, 네 배.